여러분 안녕하세요. Ku'story입니다. 제 솔루션을 소개해보고자 합니다. 요즘같이 마스크가 필수인 세대에서는 고민이 많으시죠? 외부 자극으로 쌓인 피로를 잠재워줄 숙면 진정 솔루션인 참존에서 나온 징코 실드 오 카밍 솔루션 라인을 소개해보겠습니다. 자극을 덜어낸 강력한 진정 은행잎으로 백이십 그램의 클렌징 폼으로 세안부터 하겠습니다. 피부에 가까운 미산성 클렌징 폼으로서 자극 없이 말끔하고 산뜻하게 지워주는 촉촉한 클렌저이라고 합니다. 사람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개인적으로 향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거품도 쉽게 잘 생기고 깨끗한 피부로 완성입니다. 다섯 가지 피부 고민을 해결하는 밀착 패드 한 통에 구십 개나 들어가 있어 오래 쓰실 수 있을 겁니다. 또한 촉촉함을 오랫동안 유지하시려면은 제품 꺼내고 나서 뚜껑을 바로바로 닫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자극받은 피부를 마일드하게 진정해주는 숙면 백 퍼센트 성분의 패드입니다. 부드러우면서도 얇은 구조이기 때문에 얼굴에 꽉 붙습니다. 이 부분이 제일 마음에 듭니다. 타 제품들도 많이 써봤는데 내용물이 많은 경우 흘려내려서 패드 붙이고 나면 놓을 수밖에 없었는데 이 패드를 붙여도 집안에서 편히 일도 할 수 있어서 편리했습니다. 깊고 진하고 재우는 boosting 토너 같은 경우에는 그림감이 강력한 보습감이 느껴지는 촉촉 진정 토너입니다. 흡수력이 되게 좋더라고요. 고농축 진정 앰플은 최소한의 성분 처방으로 필수 영양분을 공급하는 고농축 진정 케어를 해줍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인 오십 밀리그램 징코 실드 오 강력 수분 진정 크림입니다. 무너진 피부 장벽을 세우고 균형을 바로 잡아주는 촉촉 진정 크림이라고 합니다. 특히 제품 패키징까지 신경을 썼다고 하네요. 클렌저 튜브는 사탕수수에서 추출한 식물성 튜브로 이산화탄소 발생을 줄여 환경오염을 최소화하였답니다. 튜브가 묻혀도 일반 플라스틱에 비해 환경오염이 위험이 적은 식물성 바이오 튜브입니다. 얼굴에서 광이 나지 않습니까? 전체적으로 흡수력이 좋고 수분을 잘 채워주고 건강하고 진정찬 피부로 완성시킵니다. 아래 설명란에 적은 구매 링크를 통해 제품 확인 및 구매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어서 제 daily skincare routine을 소개해봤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댓글과 구독 부탁드려도 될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